안녕하세요. 전라남도 순천시 낙안읍성 근교에 위치하는 풍경소리 다육농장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아이들 먼로인데요. 색감 너무 예쁘게 들었죠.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 연 건 <laughs> 아니고요. 손님이 조금 전에 사가셨는데 너무 예뻐서 영상에 담아보아요. 지금은 화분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 엽니다. 이제 소개시켜 드릴 화분 4가지가 있는데요. 이 아이들 저렴하게 보내드릴게요. 많이 많이 구경해 주세요. 첫 번째 화분 먼저 설명드릴게요. 이 화분 18,000원짜리 화분인데요. 두 개 해가지고 36,000원인데 두 개 세트가로 해서 30,000원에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분의 높이 14cm 정도 나오고요. 화분 내경의 넓이 한 12cm 정도 나온 화분입니다. 이 아이 이렇게 밑으로 가면서 약간 더 얇아지는, 좁아지는 화분이고요. 두 개 세트로 36,000원짜리 30,000원에 보내드릴게요. 두 번째 화분인데요. 이 아이는 개당 가격 4,000원짜리예요. 근데 4개 세트가로 28,000원인데 25,000원에 보내드릴게요. 이 아이 방금 보셨던 화분하고 큰 화분하고 세트로 놓아도 굉장히 예쁠 아이고요. 이 아이 4개 세트에 28,000원인데 25,000원으로 보내드릴게요. 화분의 높이 10cm 나오고요. 내경의 넓이 8cm 나온 화분입니다. 방금 큰 화분하고 동일한 디자인에 동일한 색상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귀엽고 깜찍한 화분이었습니다. 세 번째 화분입니다. 이 아이들 개당 7,000원짜리 화분이에요. 근데 4개 세트로 해가지고 4개에 28,000원인데 세트로 해서 25,000원에 배송해 드릴게요. 이 아이 화분의 높이 12cm 나오고요. 내경의 넓이 9cm 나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개당 가격 8,000원, 7,000원인데 4개 세트 28,000원에 25,000원으로 배송해 드릴게요. 많이 많이 주문해 주세요. 지금 마지막 네 번째 화분인데요. 이 아이들은 5,000원짜리 화분이에요. 5,000원짜리 화분인데 4개 세트에 20,000원이거든요. 근데 이 아이들은 5개 세트에 20,000원으로 해서 구성을 해 보았어요. 화분의 높이 자 11cm, 내경의 넓이 7.5cm 나오는 5,000원짜리 화분인데요. 다 4개에 20,000원인데 한 개 더 플러스해서 5개에 20,000원으로 해서 구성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오늘 화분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 준비해 보았고요. 보시면 실물로 보시면 훨씬 더 깔끔하니 예쁘거든요. 많이 많이 주문해 주세요.
지금 보고 계신 아이는 금황성인데 꽃이 정말 예쁘죠. 이 아이들 금황성은 묵을수록 색깔이 굉장히 이런 주황색이 나오면서 굉장히 세련된 그런 아이더라고요. 꽃도 예쁘지만 묵을수록 굉장히 멋스러운 아이고요. 오늘은 화분 4가지 구성해 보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고요. 5만원 이하는 택배비가 부과돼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낙안풍경소리 다육농장이었습니다.